네, 안녕하세요. 안산대학교 뷰티아트과 김예성 교수입니다. 어, 사진이 이십 년 전에 찍은 사진 아니고요. 올해 초에 좀 급하게 찍어야 돼서 찍었는데 이 사진을 보고 열 살 된 저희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아, 엄마, 보통 사람들은 어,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낫네요 라고 인사를 하던데 엄마는 좀 반대인 것 같다고. 이렇게 사진의 기술이 참 많이 발전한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 그, 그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들 꿈이 뭐예요? 아, 이 지겨운 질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십이 년 동안 선생님이 바뀔 때마다 제일 먼저 적어내라는 게, 그죠? 너의 꿈, 너의 장래희망, 너의 희망진로 적어내라고 해서 열심히 적어냈던 기억이 있죠. 어, 그 꿈이 뭐니? 라는 게 물론 꼭 직업을 의미하는 건 아니지만 꿈이 뭐니라는 그 말은 어, 너 커서 어떤 일을 하고 싶니? 너 커서 어떤 사람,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니? 그걸 물어보는 질문이죠. 자, 한 학생이 있어요. 화장하고 꾸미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어, 장래 꿈이 메이크업 아티스트예요. 그런데 화장하고 꾸미는 것만 좋아한다고 해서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될 수 있을까요? 어, 네. 어, 아주 당당, 당연히 아니요라고 <laughs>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네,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 그 일을 제대로 하려면 화장에 대한 지식도 있어야겠지만 또 사용되는 화장품, 또 그 되어지는 피부, 그리고 어울리는 색채, 이런 관련한 다양한 지식이 있어야겠지요. 그리고 또 물론 당연히 화장하는 기술도 있어야겠고요. 또 무엇보다도 고객을 대하는 태도, 이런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의 자세, 이런 것들이 갖추어져야지 메이크업 아티스트라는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엔씨에스란 그 직무, 그 일을 제대로 수행하기 위해서 갖추어야 되는 역량, 그것을 지식과 기술, 태도로 이렇게 국가에서 표준화시킨 거예요. 그래서 엔씨에스를 국가 직무능력 표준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 학기에 기본 메이크업이라는 과목을 엔씨에스 기반으로 운영을 했어요. 기존에 운영했던 메이크업 교과목하고 어떤 점이 달라졌는가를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어, 첫 번째는 그 엔씨에스로 교육과정을 개편하면서 우리 대학은 아주 많은 예산을 들여서 교육과정을 개편을 했어요. 그래서 산업체 인사들을 참 많이 만났어요. 근데 제가 만났던 한 샵의 원장님이 이런 저에게 요구를 하시더라고요. 아, 교수님, 학생들 메이크업 능력보다 클렌징 하나라도 좀 제대로 하는 사람을 좀 키워주세요. 수업 시간에 그런 거를 좀 많이, 어, 트레이닝 시켜주세요. 라고 요구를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화장은 하는 게 중요한가요? 지우는 게 중요한가요? 네, 이 놀라운 광고의 효과죠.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중요합니다. 라고 알고 있지만 실제로 수업 시간에 학생들이 화장 지우는 거 되게 귀찮아하고 좀 싫어해요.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매 시간 클렌징 하는 것에서부터 수업을 이렇게 실습을 시작하도록 바꾸었어요. 그랬더니 화장 지우기 싫어서 대충 이렇게 덧칠하던 친구들도 어쩔 수 없이 화장을 매번 지워야 됐죠. 그리고 실제로 입사해서 신입사원이 하는 가장 큰 업무는 사람이든 도구든 환경이든 그런 것들을 위생관리하는 그런 업무가 우선이에요. 그래서 수업을 마칠 때 도구관리 체크리스트를 쓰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용한 도구라든지 어, 내 주변 정리정돈하는 그런 습관을 기르도록 해서 그런지 이번 학기 실습실이 그 어느 때보다도 좀 깨끗하게 유지되는 거 보면서 아, 이게 교육의 효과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달라진 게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어, 수업 그 전에 그 학습자들의 그런 수준을 진단하는 자가진단 설문조사를 첫 주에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교육 목표로 하는 그 결과에 대해서 학생들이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를 이렇게 물어보았어요. 그랬더니 어, 이렇게 우리 대학의 교수학습 지원 시스템인 이 클래스에 이렇게 그 질문을 입력하면 이렇게 반별 평균이라든지 학생 개개인이 어, 체크한 이 결과치들이 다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를 수업 전에 제가 매주 확인하고 들어가면 학습자들의 눈높이에 맞는 학습자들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수업 진도를 조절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또 어, 엔씨에스로 운영하면서 달라졌던 부분은 예전에 저희 학생들이 많을 때는 한 반에 한 사십다섯 명, 여섯 명도 한 반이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 이, 이번에 그 엔씨에스로 바꾸고서는 한 클래스에 한 스물세 명에서 네 명 정도가 어, 실습 그 인원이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학생 한 명 한 명 그런 실습을 지도하는데 훨씬 더 어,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만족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수님들 여러분들한테 과제로 포트폴리오 되게 많이 내주시죠. 막 그 하라고 배운 것에 족적을 남기라고 해서 포트폴리오를 많이 강조하는데 저도 만들어 보았어요. 티칭 포트폴리오라고 해서 제가 한 학기간 강의했던 그런 모든 자료들을 모아 보았습니다. 이렇게 결과물을 놓고 보니까 아, 어떤 점은 좀 이렇게 잘 되었나, 교육적인 효과가 있었나, 아, 어떤 점은 아, 요 점은 좀 요렇게 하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운 점들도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다음번에 강의할 때는 좀 좋은 부분은 더 발전시키고 또 좀 아쉬웠던 부분은 좀 보완해서 어, 강의를 하면 되겠다라는 그런 나름의 다짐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대학은 지금 최근 많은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이것은 스펙보다 능력 중심의 사회를 구현하겠다라고 하는 지금 정부의 강력한 정책 방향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사실 변화라는 게 말처럼 그렇게 쉬운 게 아니죠. 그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이라는 책에 나오는 유명한 문구죠. 새는 어, 알에서 어, 나오려고 한다. 알은 곧 세계다. 태어나려고 하는 자는 하나의 세계를 파괴하지 않으면 안 된다. 어, 저도 그 메이크업 그 과목을 하면서 사실 엔씨에스를 어, 적용하는 데 있어서 어, 제가 가진 그 알의 세계를 어떻게 이거를 어, 깨트려야 되는지, 그리고 이 적용을 하는 부분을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게 과연 맞는지 사실 스트레스 많았어요. 어, 불안도 많았고요. 그런데 어, 이 엔씨에스가 지향하는 바가 현장의 직무 중심의 능력을 어, 가진 인재를 키우라는 부분이죠. 그것은 우리 대학이 가진 그 비전, 최고 전문 지식인을 양성하는 어, 현장 중심 대학이라는 우리 안산대학교의 비전하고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뭐죠? 새롭게 운영한다라는 것보다는 뭐 전에 없던 새로운 것을 만들어냈다라기보다는 여기저기 놓여있던 이런 퍼즐 조각들을 하나로 모으는 작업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대학에서 배우는 그런 직업의 토대가 되는 직업 기초 능력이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전공하는 그 직무와 관련되는 역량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어, 잘 어, 이 가르치고 나아가서 여러분이 그 앞으로 그 여러분 분야에서 최고 전문 지식인이 되는 그날을 꿈꾸면서 어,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